9월 9일 오늘의 경제 상식. 리쇼어링. 리쇼어링은 해외로 이전했던 생산 기지를 다시 본국으로 돌려오는 현상입니다. 특히 글로벌 공급망 불안과 지정학적 갈등이 커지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 모두 전략적 차원에서 이를 검토하고 있죠. 정치적 리스크와 무역 장벽이 강화되면서 해외 생산의 위험이 커졌습니다. 첨단 기술 유출 우려도 리쇼어링을 촉진하는 요인입니다. 반도체, 배터리 같은 전략 산업이 대표적인 대상입니다. 리쇼어링은 단기적으로 생산 비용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공급망과 기술 보호라는 장점이 큽니다. 또한 국내 일자리 창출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리쇼어링은 단순한 비용 문제가 아닌 국가 경쟁력 차원의 전략입니다. 특히 첨단 산업에서 더 중요한 선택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기업과 정부의 긴밀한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리쇼어링도 아는 척 할 수 있겠죠?